Craft beer는
Craft beer.
크래프트 맥주라는 게 Craft beer to me is
지금 여기에서밖에 못 먹는 맥주.
다양성과 철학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다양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원하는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재미있는 일을 해보고 싶었고 맥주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So we started Magpie about 7.5 years ago, right here in Gyeongnidan, and it was started by myself and four of my friends who we just kind of felt like we were missing something in the beer scene. There wasn't a lot of the flavors and beer styles that we knew from back home, and so we missed them and wanted to try to do something new and creative and bring that kind of flavor and that culture here.
저희 미스터리 양조장은 저와 그리고 그 이승용 대표 두 명의 공동 대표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각자의 그 craft beer pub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펍에 개성 있는 레시피로 맥주를 만들기도 했었고 또 그 맥주를 뭐 적게나마 유통을 하기도 했었어요. 쭉 하다 보니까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으면서 책임도 좀 질 수 있는 생산을 직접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양조장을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음식점을 오픈을 하려고 했었고요. 그다음에 저희 같은 파트너인 천순봉 대표는 맥주를 이제 미국에서 수입을 하려고 그랬었는데요. 직접 한국에서 brewery를 만들어서 만드는 것이 훨씬 더 고객한테도 좋을 것이고 하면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2015년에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굉장히 힘든 그 office job을 둘 다 하고 있었는데 어른들의 놀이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제 플레이그라운드 브루어리라고 이름을 짓고 열심히 열심히 맥주 만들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창업 이전에 여행 기자를 하고 있었고, 그러면 외국의 어떤 와이너리나 brewery 같은 데들을 방문을 했을 때 굉장히 이제 그 지역에서 사랑을 받고 있고 그 와이너리 때문에 사람들이 다 몰려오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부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지역의 여러 막걸리 양조장들 그리고 우리 전통주 양조장들을 찾아다니면서 빵이나 맥주 이런 것들로 바꿔서 젊은 세대에서 이어갈 수 있다면 그 전통과 역사가 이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막걸리 양조장을 활용해서 맥주 양조장으로 창업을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됐습니다.
I started homebrewing when I was working in Washington, D.C. at a think tank that dealt with Latin American politics. And over time, homebrewing exposed me to a world in beer that I didn't know existed previously. I started trying different beer styles and I was reading a lot about beer. And eventually a fast-growing brewery in DC was kind enough to give me my first opportunity to work professionally in the industry. And I really enjoyed the ability to work with my hands outside of the office and to have a tangible end product that I could see and even taste at the end of the day.
사실 양조사라는 직업이 한국에서도 굉장히 흔하지 않은 직업이고 저 또한 양조사라는 직업을 알게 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맥주가 아니라 이런 크래프트 맥주, 동네에서 만들어지는 맥주를 보고서 내가 진짜 맥주를 만들고 사람들과 이렇게 공유를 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때부터 양조사가 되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노력을 했습니다.
전에 만들었던 오트밀 IPA란 경우도 어떤 맥주를 만들면 아침에도 마실 수 있을까 싶어서 오트밀을 이용해서 만들었던 맥주인 경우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좀 local 재료를 이용해서 지역과 상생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정말 다양한 재료를 써봤는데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목련 꽃봉오리랑 이제 한라산에서 저희가 직접 채취한 솔 눈을 넣어봤고요. 향수에서나 날 것 같은 진짜 이러한 꽃향이 풍부한 맥주를 저희가 만들었고 정말 많이 좋아해 주셨고요.
좀 전형적인 재료들에서 탈피해가지고 그 강릉이라는 지역의 특색을 담은 뭐 솔이라던가 또 이제 단오제 때 머리 감는 풍습에 맞춰서 뭐 창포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용한 맥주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왔었어요. 그 중심에는 한국적 맥주 스타일을 개발하자라는 목표가 있었고요. 쌀이라는 재료가 사실 그렇게 각광을 받는 재료가 아니고 오히려 평가절하되는 재료인데, 저희는 쌀의 특성을 맥주로서 풀어냄으로써 한국적 맥주라면 쌀맥주라고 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추천을 해드린다면 맥주 자체의 풍미가 좀 더 많고 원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다양한 향미를 많이 냈기 때문에 아무래도 food pairing을 하면서 드시는 게 좋고, 각 양조장들이 자신의 맥주를 내놓을 때 요즘에는 food pairing 권장안을 내놓는데 그거에 맞춰서 드셔보시면서 본인한테 더 잘 맞는 뭐 맥주 pairing이라든지 그런 걸 찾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There's a whole range of flavors for craft beer, anything from sweet, sour, bitter, even umami. And so there's a wide range of flavors that could be paired with a wide range of flavors of food that could work well together. They could resonate together, or they could contradict each other and work in opposition.
Sour 맥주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과일이라든지 sour에 어울릴 만한 그런 음식들을 또 같이 이제 내보이기도 하고요. 지금 한국에서는 뭐 치맥, 버맥, 피맥 이 정도에 이제 국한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맥주라는 음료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음식하고 이제 pairing이 가능하거든요. Craft 소세지나 치즈하고의 이런 pairing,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되게 규제가 많은 편인데요. 예를 들면은 과일을 사용을 많이 하면 안 된다던가 뭐 이런 규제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과일을 넣는 맥주들이 되게 유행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그런 규제 때문에 일정량 이상 못 넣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뭔가 새로운 시도, 새로운 더 좋은 재료를 이용하는 게 약간 힘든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craft beer가 갖는 어려움은 아무래도 현재까지는 주세 구조가 맛있는 재료를 넣고 더 맛있게 만들수록 불리하게 가격이 높게 측정돼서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게끔 됐었는데요. 이것도 이제 내년에는 이제 종량세로 전환되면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술을 드실 수 있게 됐고요.
The Korean craft beer industry has a lot of challenges in and of itself, and a lot of that are government restrictions and taxes are a huge problem for all of us. Luckily, that's been changing. Almost every year we see small improvements and increases that are changing, and recently there were some big changes to the tax structure and sales structure and rules, and I think that's going to have a huge impact and a huge benefit on the craft beer scene. I think another one is just that the market, craft beer is very new here, and so that's a challenge for a lot of craft breweries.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맥주를 편견 없이 재밌게 즐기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거기에 일단은 시각, 후각, 미각을 통해서 이 맥주를 여기 이 맥주에 들어간 원재료나 부재료를 파악해 보는 것도 되게 재밌는 방법일 것 같고요. 좋은 사람하고 또 좋은 공간에서 좋은 음식하고 먹으면은 craft beer를 즐겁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맥주랑 패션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색깔의 티셔츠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가볍게 한번 도전해 보시고 너무 어색하다고 싶으면은 다시 돌아가셔도 되는데 의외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새로운 맥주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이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됐을 때 결국에는 내 입맛에 잘 맞는, 또 나랑 궁합이 잘 맞는 맥주를 찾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작은 목표가 있다면
My goal as a brewer
죽기 전에 한번 해보고 싶은 건
더 많은 분들이 서울브루어리 맥주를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 local에서 한번 사업을 해보고 뭐 죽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목표는 있습니다.
would be to produce beer that lives up to my standards, as well as beer that can be enjoyed by other people.
제 개인적인 꿈이기도 한데 양조를 바탕으로 이런 교육 쪽에 좀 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 맥주를 마시면서 자신의 기호에 대해서 정체성을 갖는데 도움이 되는 하나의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My dream? Honestly, I really want to have my beer available for everyone who wants to drink it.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양조장을 차리는 게 저의 큰 꿈입니다.
My goal as a brewer is pretty simple. It's just to kind of push myself and learn every day, try to get a little bit better than the day before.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한국 맥주를 즐겨 찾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이 버드나무 브루어리 맥주가 전 세계로 이렇게 한국 맥주로 알려졌으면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